소개팅이었다. 지인의 지인이 괜찮다고 해서 나갔다. 카페에서 만났고 첫인상은 괜찮았음. 외모도 말투도 다 조용하고 단정했다. 문제는 그 조용함이 90분 내내 유지됐다는 거다. 내가 질문하면
아, 네. 그렇죠. 저도요.
이 세 마디로 대화가 종료된다. 그래서 결국 내가 풀어야 했다. 날씨, 직장, 주말, 취미, MBTI, 요즘 핫한 OTT, 커피 종류, 심지어 개 키우냐는 질문까지 했음. 대화가 아니라 퀴즈쇼였다. 웃긴 건 그 와중에 그 사람은 자꾸
편하게 하세요.
라고 했다. 내가 불편할 틈이 없었음. 내가 무대였고 관객이 바로 앞에 있었다. 무대 조명도 없었고 리액션도 없었다. 그냥 혼자 공연한 느낌이었다. 집에 오자마자 친구가 물었다. 어땠어? 나 오늘 혼자 대본 없이 라디오 2시간 한 기분이야. 다음날 소개팅 주선자가 연락해왔다. 그쪽이 말이 좀 많다고 하더라고. 와, 진짜 와. 그 사람은 말이 없었고 나는 그걸 채워준 죄를 지었다. 난 나름의 책임감으로 대화를 지켜낸 건데 결과적으로 조용히 있었으면 호감이었나 보다. 말을 안 했어야 조용한 매력이었나 보다. 그날 이후 나는 깨달았다. 소개팅은 대화가 아니라 적당한 말 없기 대결일지도 모른다는 걸. 다음엔 그냥 같이 숨만 쉬다 오려고 한다.